자, 뭐 외관에서 특별히 뭐 설명해 주실 부분이 있나요?
네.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이제 왼쪽 편에 보이는 이제 이 주유구가 충전하는 곳이고요.
네. 네네.
보시면은 이렇게 주유가 되어 있고, 반대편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휘발유 넣는 주유구인데 여기는 누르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안에서 해야 돼요?
네.
아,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안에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해서 열어줘야 돼요.
그럼 저거는 무조건 안에서 한 번은 해야 되는 거구나.
네, 맞습니다.
아,
보통 저희 차량들을 모두 다 눌러서 이렇게 주유가 가능한데, 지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그런 좀 위험성이 있다라는 것도, 이제 다른 거는 다른 건 없고, 휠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A7 45 TDI에 나오는 휠과 똑같은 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 20인치 휠이네요.
20인치 휠로 사용하고 있고요.
네.
외관적으로 크게 다른 건 없어요. 그냥 말 그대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하고서 powertrain이 하나 더 들어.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예. 아, 여기 그냥 똑같네요.
네, 똑같습니다.
예, 그냥 가솔린 엔진으로 돼 있고,
네, 가솔린 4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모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쪽으로 해가지고 들어가 있습니다.
아, 앞쪽에는 전혀 상관이 없네요, 모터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4기통 엔진을 사용하고 있어서 우선은 마력으로 따진다면은 합산했었을 때는 367마력, 토크 같은 경우에는 51토크로 나와 있는데요.
네.
이제 순수 엔진으로만 갔었을 때는 한 260마력 정도?
260.
네, 260마력. 엔진으로만 한 105마력 정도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그걸 합산했었을 때 이제 367마력으로 나와 있습니다.
음. 근데 엔진으로만 보면 얘가 4기통 2000cc라 그렇게 출력이 막 좋진 않네요.
네. 네, 맞습니다. 우선은 기존의 A7 같은 경우에 6기통 엔진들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특히 이 차량 A6 가솔린 55TFSI 같은 경우에는 340마력까지 마력을 내고 있거든요.
어, 그렇죠. 네.
그래서 기존에 이제 A6에 들어가는 4기통과 똑같다 보시면 되시고요.
네.
네. 마력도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되십니다. 그냥 딱 4기통에 맞는 마력 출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음, 그렇죠. 그 엔진은 뭐 동일한 걸 썼겠죠. 뭐 엔진은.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요거를 두 개의 powertrain을 사용하다 보니 그걸 합산했었을 때는 충분한 마력이 나오고 있죠.
음,
네. 그래서 우선은 요거 탔었을 때 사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그런 말들이 되게 많아요. 수치상으로 봤었을 때는 정말 높은 수치를 갖고 있으니 그만큼의 효율이 잘 나오고 빠르게 가겠지.
음.
물론 맞습니다. 맞는데 요게 운전하는 환경에 따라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같이 <laughs> 충전량이 거의 없어서
네, 맞아요. 이렇게 없을 때는
그러다가 만약에 이제 전기 효율이 갈 수 있는 이제 키로수가 다 떨어졌다 하면은 엔진으로만 가야 되는데, 그 상황이라든지 아니면은 순수하게 EV 모드로 해가지고 전기 모드로만 갔었을 때 이렇게 나는지 그 상황은 많이 다릅니다.
오늘은 왠지 그 두 가지 상황을 다 경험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엔진으로만 가는 상황도 나오고, 예.
맞습니다. 근데 엔진으로만 갔을 때도 요 지금 배터리가 얼만큼 또 충전이 돼서 또 다시 배터리 충전되는 만큼 또 갈 수 있는 키로수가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정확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엔진으로 가다가 배터리도 충전을 하나요?
네. 회생제동은 들어가고요.
회생제동으로, 아, 되긴 되나 보네요.
네, 되긴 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 해서 무조건 충전을 해서 가는 건 아닙니다.
아, 저는 무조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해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그건 맞아요. 사실은 개념상으로 봤었을 때 그게 맞습니다.
예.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엔진이 개입될 때마다 노란색으로 지금 아마 뜰 거거든요. 계기판도 보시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를 잡거나 요럴 때는 뭐 충전이 조금씩 되고 있다 보시면 돼요.
네네. 미약하지만 조금은 하긴 하네요.
맞습니다.
네. 배터리가 실제로는 리어 쪽에 있나 봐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면은 일반 엔진류랑 똑같이 엔진으로만 달려 있고요.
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쪽으로 해가지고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쪽으로 해서, 예, 트렁크 하단 쪽으로 해서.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잠깐 뭐 말을 하면서 엔진으로만 가는 효율로 바꿨는데, 요럴 때는 이런 식으로 지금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약간씩 엔진 소리가 올라와요.
네. 아, 그래도 이게 사기통인데 엔진 소리가 별로 안 들리네요.
네,
거의 안 들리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네.
아우디 자체가 뭐 우선은 요런 승차감을 살리기 위해서 소음 같은 거를 되게 신경을 많이 써요.
음,
차체에 들어오는 이런 소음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그래서 디젤 엔진에서도 탔었을 때 그렇게 시끄럽지 않다라고 느끼는 이유는 아우디가 이런 거를 굉장히 잘합니다.
더군다나 얘는 또 준대형 A7 베이스니까 그 방음을 또 더 잘해놨겠죠.
맞습니다. 신경을 많이 썼겠죠.
예.
그래서 이 차량은 사실 그래서 지금 같은 <laughs> 상황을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좀 총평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회사나 집에 충전할 수 있는 요소가 확실치 않으면은 이 차량은 사실 55TFSI보다 조금 덜 효율이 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차라리 그냥 55TFSI를 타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있고, 뭐 만약에 근데 충전 시설이 딱 돼 있다 하면은 뽕을 뽑을 수 있죠.
돼 있으면 오히려 이게 더 많이 뽑을 수 있는데 안 돼 있으면 오히려 좀 불편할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회생제동이 뭐 된다고는 말씀드렸지만 전기차처럼 완전하게 순수한 전기차들처럼 그 정도의 효율은 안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운행해 봤을 때도 그만큼의 효율은 좀 안 나왔다 좀 저도 보고 있기 때문에, 확실한 충전 시설이 없다 하면은 오히려 조금 마이너스가 되지 않을까 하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음, 네. 음, 음.
실제로 그런 것 때문에 <clears throat> 좀 꺼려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긴 있겠네요.
그렇죠. 왜냐면은 지금 이 하이브리드 차량을 보시는 분들은 되게 전기차로 가야 될까 아니면 그냥 계속 내연기관을 타야 될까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제 구매를 많이, 그러니까 문의도 많이 해주시거든요. 왜냐면은 전기차를 아직까지는 이 충전할 수 있는 요소들이 국내에서 많이 증가를 했다고는 하지만 실상으로 진짜 지금 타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아직까지 좀 불편하다.
아직까지 불편하죠.
네, 불편하다. 이렇게 많이 말씀해 주시거든요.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전기차 살 사람들은 이제 다 샀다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기차는 이제 가격이 좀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선은 그게 첫 번째 예로 보면은 보조금 나오는 게 많이 줄었죠.
많이 줄었죠.
네, 정말 많이 줄었죠. 그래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좀 중간점에서 좀 찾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문의를 주세요.
맞아요. 하이브리드가 그래서 아마 최근에 그래도 인기가 제일 많을 것 같아요. 차종 중에서.
네, 맞습니다.
어느 차종이던.
그렇죠. 왜냐면은 전기차처럼 처음에 이렇게 달렸을 때 조용하게 가고 또 승차감에서도 엔진을 거의 개입을 안 하다 보니 조용하게 정숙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맞아요.
근데 만약에 충전을 못했다면은 차가 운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부분이 있다 했었을 땐 이 차량을 많이 찾아주시죠.
음, 네. 이 차량은 근데 엑셀이 되게 가벼운 것 같아요. 되게 막 손쉽게 나가요.
맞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가솔린 차량과 디젤 차량도 마찬가지로 엑셀을 밟았을 때 스무스하게 나간다?
음,
이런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스무스하게 나가도록 세팅이 되어 있어서 기존에 있던 차량들의 색깔을 그대로 가져온 차량이죠.
아, 뭐 출력이 얘가 그렇게 높진 않잖아요. 380 얼마고 이런데 사실 근데 이 저속에서 엑셀을 밟아보면은 그때 그 이트론 GT 그게 그거는 출력이 뭐 거의 620마력이었잖아요.
네. 네. 네네. 맞습니다.
걔가 더 묵직해요. 더 묵직하고 오히려 초반에는 더 안 나가는 느낌인데 밟으면은 걔가 더 리니어하게 빠르게 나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얘는 되게 가벼워요, 근데 상대적으로.
맞습니다. 그거를 좀 덧붙여서 말씀드리면은 이 차량이 지금 공차 중량이 기존에 있었던 이제 가솔린보다 한 200kg가 더 무거워요.
아, 무거워요, 얘가.
예.
네.
배터리가 들어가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이제 무게가 공차 중량 2톤이 넘어가는 차량인데, 저도 처음에는 사실 이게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 나갈까 하는 걱정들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실제로.
네. 네. 네.
저도 좀 그런 거를 좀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성격이라서, 아, 이게 밟았을 때 전기로만 갔을 때나 아니면 같이 구동했었을 때 조금 나가는 출력이 그래도 아무리 높더라도 좀 무겁겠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전혀 그런 느낌이 없었습니다.
아니, 무거운 게 아니라 너무 가볍게 나가는 것 같아요, 저는.
맞습니다.
네. 좀 더 무거워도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맞습니다.
이 차의 또 단점은 또 뭐가 있을까요?
단점이요?
네.
아까 전에 이제 총평을 말씀드리면서 했었던 그 부분이 제일 크죠.
아, 그 부분이 제일 크죠.
네, 왜냐면은 효율이 안 나와요.
집밥이 있어야 된다. 네.
네, 정말 효율 안 좋습니다.
효율이 안 좋다 그러면 만약에 가솔린으로만 간다 그러면 연비가 한 어느 정도 나올까요?
네, 연비가 한 10 정도?
10이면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2만으로 나올 겁니다.
10 미만으로 나오겠죠?
네,
아마 시내 주행만 하면은 확실히 낫겠죠? 한 6, 7도 나오지 않을까요? 그 정도.
맞습니다. 근데 그게 일반 가솔린 이 차량이라 하면은 저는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다만 이 차가 목적 자체가 만들어진 차 자체가 하이브리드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 점이 좀 안 좋죠. 그렇게 보면은. 그리고 또 단점이라 하면은 이거는 이것도 제 개인적인 게 좀 많이 들어갔는데, 사실 제가 아까 전에 외관 디자인을 말씀드릴 때 휠을 말씀드렸을 때 휠 디자인이 안 이쁨입니다.
네. 음, 음,
네, 제가 디젤 모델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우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디젤 모델들에 들어가는 휠들이 다른 차량에서도 나쁘진 않는데 유일하게 정말 안 어울린다 생각한 게 A7 45 TDI 휠이에요.
네. 아, 너 밋밋한데요?
너무 좀 밋밋합니다.
밋밋하고 뭐가, 예, 이쁜 건 아니.
네, 어떻게 보면 저게 클래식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개개인마다 다를 수는 있겠구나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는데 45 TDI에 들어가는 그런 휠이 들어와서 좀 아쉬운 점이 많이 묻어나죠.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 차는 앞에서만 탔을 때 굉장히 편합니다.
네.
이제 키가 좀 있으시다거나 자녀분들이 뒤에 이제 태워야 하나 했을 때 카시트 들어가는 것도 의외로 좀 힘들어요.
이게 좀 너무 차체가 낮다 보니까.
맞습니다. 뒤에 이제 스포트백으로 떨어지는 라인 때문에 저는 그런 게 이제 아직 자녀가 없다 보니 잘 몰랐는데 최근에 이 차량을 타시는 고객님을 만났는데 카시트 하나 설치하는 게 뭔가 좀 불편하다, 예, 힘들었다, 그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네. 힘들었다. 아, 불편했다.
그래서 총평적으로 좀 봤을 때는 그런 점에서 좀 아쉬움이 남는 뿐이지, 사실 이 차량 끌고 나면은 어디 가서 기죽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아, 그렇죠.
<laughs>
이게 중대형 쿠페인데 그래도
맞습니다.
또 아우디 또 대표 모델이고 거의
네, 맞습니다. 9,985만 원으로 나와요.
9,985만 원.
네.
그러면은 경쟁 차종 BMW 20, 그 5302랑 벤츠 E클래스 하이브리드랑 비교했을 때는 싼 거네요.
네. 네.
지금 예.
싼 거죠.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네요, 확실히.
맞습니다.
어, 이 차는 승차감을 뭐 논할 차는 아닌 것 같네요. 예, 승차감 워낙 좋으니까 뭐.
맞습니다.
어,
워낙에 기존 차량들도 너무 좋은 승차감을 갖고 있었던 차량이라서, 네, 그 색깔을 그대로 갖고 온 거라 승차감은 솔직히
예.
방지턱도 잘 넘는데요.
네, 맞습니다. 댐핑 컨트롤 시스템의 서스펜션 때문에 네, 방지턱 넘어가는 것도 스무스하게 넘어가죠. 그래서 여기서 딱 한 가지 말씀드리면, 기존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을 타신 분들이라면은 뭐가 좋아?
네.
저는 인정합니다. 근데 안 타셨던 분, 그러니까 에어서스가 아닌 차량들을 타셨던 분들이라면은 정말 이 차량 타시면은 아, 정말 편하구나.
네. 아니 근데 단순히 승차감으로만 보고 방지턱 넘는 거로만 보면은 에어서스 들어간 이트론 GT보다 얘가 더 좋은데요, 저는.
네, 그렇게 많이 봤어요. 네. 아, 그러신가요?
저는 그래요, 진짜로.
<laughs> 이트론 GT는 이제 뭐 세팅 값이 좀 요 차량은 다르기 때문에, 예.
예. 달랐던 것 같아요. 그거가 조금 더 하드했어요, 이거보다.
맞습니다.
네.
만약에 이제 세팅을 하드하게 만든 차량이라서
네. 이 차는 진짜 물렁거려요.
맞습니다. 차가 원래 A7이 쉽게 저도 처음에는 A8이랑 거의 비슷한 플랫폼을 가지고 있고 그 차량에 똑같이 사용하는 게 아닐까 싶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네. 네. 네네.
A6를 조금 늘려놨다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실내 내부를 보시면은 A6랑 거의 비슷해요.
음, 거의 똑같은데 조금만 휠베이스 늘고 뭐 그 정도인가 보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왜 똑같아? 왜 디자인이 똑같아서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처음에 진짜 아무도 몰랐을 때는, 입사 초기 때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차 자체를 만들 때 A6에서 조금 늘려놓고 휠베이스도 늘려놓으면서 만든 차량이 이 차량이라 하더라고요.
음. 이 차는 근데 구매 연령대가 조금 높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A7이고 뭐 이러다 보니까 20, 30대가 많이 구매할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실제로 보면은 제가 상담해보면은 20, 30대 분들이 관심은 제일 많아요.
네. 관심은 많을 거예요. 관심은 많죠. 이게 아무래도 성능이 또 좋고 하니까 관심은 많은데 실제로 구입까지 가기는 뭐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아마 40대 분들이 많이 구매하실 겁니다.
예, 40대 좀 넘어야지 이거를 실제로 구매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직까지는 저도 이 차량을 많이 판매는 못했지만 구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30대 후반, 이제 30 분이 8, 9대실 거예요.
예, 네, 네, 그렇죠.
고분 한 분 빼고 다 40대시네요. 네,
예. 왜냐면 또 실내 디자인도 이런 게 조금 오히려 또 중후한 느낌이라 막 젊은이들이 타기에는 조금 안 맞을 수 있어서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겉에 외형 디자인이 20, 30대 분들이 진짜 관심을 많이 가져주세요.
외형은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전시장 쪽에서도 뭐 A4라든지 A6 아니면은 Q 시리즈로 해서 막 설명을 드리는 분들한테 하다가 A7만 이렇게 살짝 넘어가면은 <laughs> 눈이 갑자기 여기로 다 오세요.
네. 음,
진짜 이쁘다 하면서 이건 뭐예요 하면서 많이 문의 주십니다.
맞아요. 맞아요. 다이내믹으로 한번.
네. 다이나믹 모드로 변경하게 되면요, 이 차량은 엔진이 처음부터 구동이 돼요.
네, 바로 엔진이 딱 켜지는 게 느껴지네요.
네. 네, 요거는 배터리가 충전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네, 바로 반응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뭔가 조금 더 스포티하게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이 RPM 반응이 더 빨라진다는 거죠.
좀 더 빨라진다는 거죠.
네.
예.
그리고 힘이 가속되는 게 배터리가 같이 구동이 되다 보니 조금 더 원활하게 반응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승차감 모드를 안 좋아하는 거였네요. 저는 승차감 모드를 싫어해요. 알고 봤더니 전 몰랐어요.
<laughs> 그런가요?
싫어하는지. 지난번도 그렇고 저는 승차감 모드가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보니까 브레이크도 이 다이내믹으로 바꾸니까 이게 확실히 민감한 게 없어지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승차감 모드에서는 이 브레이크를 너무 살짝만 밟아도 탁 서버려가지고 지금은 아까 거보다 지금 더 세게 밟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더 세게 밟는데도 조금 이렇게 딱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수준으로 서서,
세팅감이 어떻게 보면 아우디에서는 다이나믹 모드가 제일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저는 그게 잘 맞고 모드별로 이거를 차이를 많이 줬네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얘는 이 차의 승차감 모드는 진짜 진짜 엄청 부드러운 느낌만을 강조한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핸들부터 브레이크, 엑셀 전부 다.
네. 네.
그러니까 연령이 있으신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예, 또 젊은 분들은 또 싫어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만족하시죠? 심심하다 하죠. 네.
심심하기도 하고. 이 차가 방향 지시등을 이렇게 켜놓고 이렇게 돌리면은 좀 딱 소리가 나네.
네.
이런 거. 근데 이게 아마 벤츠도 이런 게 나거든요. 딱딱 소리가.
네, 맞습니다.
예, 이렇게 이게 리턴 스프링인가? 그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예. 저도 오늘 처음 알았네요.
이게 벤츠도 이렇게 깜빡이 켜놓고서 반대편으로 돌리면 딱 소리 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네.
벤츠 거의 대부분의 차량이.
네네네. 네네.
얘도 나네요.
오, 전 처음 알았습니다, 이거는.
예. 이거 왜 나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나더라고요.
그러게요. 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물어보면 서비스 센터에 물어보면은 다 그렇다 벤츠는 <laughs> 리턴 스프링이 문제가 있다 뭐 안 고쳐줘요. 예.
<clears throat> 저도 고객님들이 항상 얘기하시는 게 있으셔가지고, 근데 순간, 고객님 얘기하신 줄 알았습니다.
네. 예.
차가 뭐가 문제 있어서 저희 서비스 센터 오시면은, 뭐가 문제 있는데 어드바이저 분은 원래 이런다고, 원래 이런 게 맞냐고.
정상이라 그러죠? 예. 예.
근데 제가 할 말이 없죠. 저는 차만 파는 사람인데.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어쨌든 요거를 해서 마지막으로 어쨌든 잠깐 말씀드리면은, 기존 A7에 있었던 세팅 값을 그대로 갖고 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이 차를 뽑으시고서 내가 하이브리드 모드로 뽕을 뽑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도.
음.
근데 만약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충전 환경이 안 좋다 하면은 아우디 딜러로서 이렇게 말하는 거는 저도 문제가 될 수는 있겠지만 고객님들 좀 먼저 생각한다 하면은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음, 그쵸.
차라리 그냥 일반 55TFSI 그 차량이 훨씬 더 낫다 말씀드릴게요.
음, 아우디 딜러분이셔도 어차피 아우디 뭐 차종 많으니까 뭐 굳이 이 차만 있는 게 아니니까 다양하게 뭐 추천해 주시는 거는 뭐 좋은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뭐
오히려 디젤 모델인 50 TDI가 나을 거예요.
50 TDI가 나을 수도 있죠.
네. 네. 왜냐면 연비 생각하시고서 요거를 접근하셨을 때 충전 환경이 조금 받쳐주지 않는다 하면은 굳이 말씀드리면은 50 TDI가 훨씬 더 낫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뭐 디젤이라고 해서 뭐 예전처럼 시끄럽고 그렇진 않잖아요. 요즘 아우디는.
아유, 절대 저는 장담하고 말씀드리는데 맞습니다.
그쵸. 더 조용할 수도 있죠. 뭐 요거는 할인은 없는 거죠?
조금 들어갑니다.
아, 있긴 있어요.
네.
그거는 또 따로 문의를 해보면 되겠네요.
네.
만약에 필요하시면.
우선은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다 맞춰드릴 거고요.
네.
네.
음, 연락처라도 좀 띄워드려야 되나요?
대신 좀 여기 <laughs> 편하시게 해주십시오.
<laughs>
그냥 밑에다가 어디 저희 위본모터스 분당정신에 일하고 있는 박선준 주임 그것만 하나만 띄워주셔도 저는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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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프로모션을 조금 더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맞습니다. 저도 바라는 게 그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이 차량을 보시는 분들이 되게 A6에서 많이 보시거든요.
네.
A6 차.
많이 보죠.
네, 맞습니다.
A6를 몰았던 사람이면은 한 단계 올려서 A7 가고 싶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상하게 아우디 코리아 쪽에서 많이 안 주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거기서 좀 잘해줘야지 이게 판매량이 막 올라갈 텐데,
네, 맞습니다.
뭐 딜러님 재량도 한계가 있잖아요.
저는 그쵸.
네. 네. 아무리 뭐 딜러님이 잘해줘도 아우디 거기서 공식적인 게 없으면 이게 뭐 안 되죠.
<laughs> 네, 맞아요. 회사에서도 어느 정도 이렇게 해주는 게 있겠지만 한계점이라는 게 있는데, 네.
네. 아, 있죠.
하필 또 이 차량을 진짜 많이 보신 분들은 A6 타시는 분들이 한 단계를 좀 높이고자 이 차를 많이 보시는데, 아무래도 아우디 이제 할인율을 A6가 특히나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받으셨다가 요만큼 이내 하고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 차는 A7은 특히나 아우디 첫 차로 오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진짜 말씀하신 대로 경험했던 사람이 올라가는 거지 얘를 바로 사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저 같아도 저는 아우디를 안 사봤으니까 이 차로 바로 올 생각은 없거든요.
네네. 네.
예. 저도 뭐 만약에 아우디를 뽑아야 된다 그러면 Q5, Q7 그 정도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딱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런 의미로 다음번에 Q5 한번 타보시겠어요?
아, Q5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우선은 근데 저희가 디젤이 준비, 저희 전시장에 디젤이 있고 가솔린은 아마 전시장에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디젤도 괜찮으시다 하시면은 Q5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음, 네. Q5는 타보고 싶은 차네요, 진짜.
네. 근데 감히 제가 말씀드리는데 진짜 아우디 디젤을 한번 타보시면은 다른 디젤 차량들 못 타세요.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연비도 좋지, 뭐, 만약에 진짜 진동도 없다 그러면
네. 진동은 좀 있습니다.
살짝 아무래도 있겠죠, 조금은.
<laughs> 네, 살짝 있습니다. 예. 근데 많은 고객님들이 Q5 문의 주시고 저희가 시승 차량이 아무래도 디젤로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그걸로 세워드릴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아, 네네. 네네.
근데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항상 가솔린 보시는 분들한테 디젤도 한번 타보십시오 하면서 태워드려요, 시승을.
네네.
근데 되게 정숙하네?
생각보다 괜찮네.
생각보단 괜찮네?
그렇죠. 예.
생각했던 만큼 이 디젤에 대한 소음이 없네? 물론 신차여서 덜할 수는 있습니다.
음. 아, 그쵸.
네, 신차여서 덜할 수는 있는데 되게들 많이 만족하세요.
음.